Hola todo, mucho gusto. 오늘은 저희 우리 완이 오빠랑 엘레강스랑 또 우리 딸과 또 우리 손녀 두콩이랑 우리 그 사진정원에 놀러 왔습니다. 와 보니까 아주 열대 식물도 많고 너무 우리끼리 있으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예쁘게 사진도 많이 찍고 오늘은 한가한 월요일이 되겠습니다. 윤서 안녕. 할머니야. 예쁜 할머니. 자, 여기 안에 들어와 보니까 온도도 딱 우리한테 알맞고 또 허브 식물이 많아갖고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모든 게 힐링이네요. 와보니까 또 다른 애기 엄마들도 많이 와갖고 힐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오늘 할로윈 복장을 딸과 같이 준비해갖고 또 사진 찍고 재밌게 이왕이면 또 소품 갖고 와가지고 같이 하루 즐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미리 작전을 짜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마녀 옷도 입고 빨간색, 초록색 마녀 옷도 입고 우리 두콩이는 무슨 컨셉이죠 그게? 오늘 옷 입은 게? 무슨 컨셉이에요 그게?
방금 윤수가 대답했어요.
뭐라고 했죠?
깨요.
깨? 그 뭐지? 하여튼 윤서도 뭐 예쁘게 하고 와갖고 지금 사진 많이 찍고 있습니다. 네, 가까운 곳에 여기 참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멀리 가면은 우리가 또 시간을 따로 내고 그래야 되는데 잠깐 여기 올라와서 몇 시간 노는 데는 아이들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저도 컨셉을 이렇게 예쁘게 하고, 자, 우리 손녀가 나를 쳐다보고 있네요. <laughs> 자, 행복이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곳에 우리가 어떻게 낚시질을 하느냐, 셀프로 거기에 따랐다고 생각합니다. 완이 오빠 맞죠? 완이 오빠는 게임만 하시네요. 자, 우리 재혼 맞죠? <laughs> 네. 딸도 있고 손녀도 있고 신랑도 있고 또 행복한 마음을 가진 엘레강스도 있고 참 오늘 하루도 우리 손녀 때문에 행복한 날이어서, 만약에 손녀가 없으면 우리 여기 안 놀러 왔을 수도 있는데 우리 아빠가 또 완이 오빠가 또 손녀가 가자 그러면 또 꼼짝 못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손녀를 빌미 삼아서 그 완이 오빠를 모시고 올 예정입니다. 자, 다음에는 또 더 멋진 곳에서 만나기로 해요. Gracias, gracias.